사전투표도 모두 끝났고 이제 본선거만 남았죠. LG헬로비전에서는 총선을 앞두고 유권자들의 선택을 돕기 위해 후보자들이 어떤 공약을 내걸고 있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인지 지속해서 보도해드렸습니다. 은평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 주관 후보자 토론회도 전해드렸는데요. 방송을 통해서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토론회 내용 중에서 지역발전 공약과 관련해서는 녹번천 복원과 교통망 확충 문제가 쟁점이었습니다. 손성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선거 때마다 지역 발전 공약의 화두가 되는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 이번에도 후보들은 신분당선 등 교통망 개선에 한 목소리를 내면서 6호선 복선화, 공공교통혁명 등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누락된 수요를 반영하고 그리고 강남북의 교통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정책적 배려까지 되어진다라면은 제가 재선 시절에 그리고 국회의원을 하면서 반드시 이 문제를 성공시킬 수 있다라고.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이라든가 은평세길 아까 얘기가 나왔죠. 그다음에 6호선 응암 구산 구간의 순환선을 복선화하고 노선을 의정부까지 연장하는 문제를.
마을버스와 공공버스의 유기적인 결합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데 지금까지 준공영 마을, 현재 마을버스는 공영이 아닙니다. 마을버스 공공화를 통해서 은평 주민들이 조금 더 가깝게 접근할 수 있는 방안을.
6호선 복선화 공약에 대해선 후보 간 날선 공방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은평경찰서 다음에 진관사가 나와요. 그 북쪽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진관사 다음 역을 뉴타운에다 만들고 하셨다는 얘기 다시 되돌아오는 거예요. 서쪽 남쪽으로 지그재그 Z 노선이에요. 이게 과연 가능한 6호선 연장 노선 맞습니까?
이제 의정부에도 이제 저희가 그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걸 연장해야만 이게 기본적으로 그 비용 편익 분석 등 관련해 가지고 그 숫자들이 1 이상 나올 수 있고 그다음에 또 필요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연장하자는 취지고.
녹번천 복원과 불광천 수질 개선, 은평갑에 출사표를 던진 후보들이 내놓은 지역발전 공약입니다. 하천을 복원하거나 기존 하천의 환경을 개선해 지역의 랜드마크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유동인구가 은평 내부로 깊숙이 들어오게끔 역촌이라든지 응암이나 녹번 쪽으로 들어오게끔 하려면은 뭔가 볼거리나 즐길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청계천처럼 맑고 깨끗한 청정 불광천부터 복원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편안히 산책하실 수 있는 생태하천으로 복원하겠습니다.
구비터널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대조시장까지 가는 그 흐름에 따라서 그 부분 복개되어 있는 거를 오픈시키겠다, 이제 이런 것이고요.
후보자들이 유권자에게 표심을 호소하는 공식 선거운동은 14일 단 하루가 남은 상황. 이번 선거에서 당선된 후보들은 앞으로 4년간 21대 국회를 이끌어가게 됩니다. 누가 적임자일지 공약 등 후보자들의 면면을 꼼꼼히 살펴보고 15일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입니다.